에이야, 마이크 체크, 수학 체크, 국어 체크, 요 출석 체크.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성현입니다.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서서 굉장히 떨리는데 무려 한 달 만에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아무런 공지 없이 영상을 올리지 않고 한 달 동안 삥땅 친 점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요즘 들어서 굉장히 핫하고 뜨거운 음악 분야가 생겼어요. 그리고 돈도 많이 번다고 하여서 청소년들이 그 직업을 많이 선택하는데 그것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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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힙합 힙합 힙합. 최근 들어서 쇼미더머니라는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많이 인기가 없었던 힙합이라는 음악 분야가 굉장히 상승 곡선을 타고 있는데 힙합이라는 문화가 굉장히 매니악했던 만큼, 그리고 힙합이라는 문화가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만큼 등장했던 그분들이 계시죠. 제가 과연 이 영상에서 그분들의 존함을 불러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분들의 존함을 부름으로써 그분들끼리 싸우고 있는 댓글창의 모습을 보자니 굉장히 무섭지만 그분들의 존함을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힙찔이. 힙찔이의 특징은 보통 니들이 힙합을 알아? 마 이게 힙합이다. 니가 힙합을 하나? 바로 힙부심입니다. 니가 들었던 노래들은 다 페이커야. 니가 듣는 건 힙합이 아니야. 내가 듣는 것만 힙합이지. 와. 그래서 오늘 영상 주제는 힙찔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힙찔이 다섯 가지의 유형.
힙찔이.
이 영상 굉장히 주관적인 영상이므로 본인이 이 영상에서 말하는 힙찔에 해당된다고 해서 진짜 힙찔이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라고 해야지 제가 욕을 안 먹겠죠?
힙찔이.
아무튼 이 힙찔이들의 특징 중 첫 번째는 본인 스스로가 한국말을 잘 못하는 줄 알아요. 에? 자기는 미국에서 건너왔으며 난 엘에이에서 본토 힙합을 듣고 있었다. 한국말을 까먹었다. 이런 컨셉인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니까요. 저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부릅니다. G드래곤처럼 말하는 사람들. 아, 아니야. G드래곤 욕하는 거 절대 아니에요. G드래곤은 물론 해외적으로 공연을 많이 다니고 영어도 잘하고 일본어도 잘하고 세계 언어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은 나 같아도 헷갈리겠어요. 인정? 어, 인정.
힙찔이.
그 힙합 하신다던데 혹시 자기소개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랩을 하고 있어요. 혹시 한국말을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혹시 외국에서 살다 오셨나요? 한국에서 이십 년 정도 살았는데요. 저는 이 힙합 씬을 고치러 왔어요. 어? 이 손 모양이 웨스트사이드라는 지역을 뜻하는 손 모양인 것 같은데 혹시 웨스트사이드에서 살다 오셨어요? 아니요, 이거는 그 홍대 유명한 닭발집 신주 닭발이라는 거예요. 개소리야? 아, 벌써부터 댓글에 불편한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한다. 으, 으, 으. 성현님, 진짜로 외국에 살다 온 사람들이 그렇게 한국말 못하면 어떡해요? 힙합하는 사람들이 영어 많이 써가지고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아니, 한국말 잘 못하고 영어 섞었으면 무조건 힙찔인가? 아닙니다. 예, 아니라고요. 영어 일도 모르는데 한국말 잘 못한 애들이 제일 이해가 안 된다니까? 저는 이거보다 더 싫은 유형이 있어요. 이게 뭐냐? 바로 힙합은 밑바닥부터 시작하는 거 아이가. 언더그라운드가 아닌 overground에 있는 힙합은 진정한 힙합이 아니다. 내가 얘네들을 극혐한다고 해서 언더그라운드에 있는 힙합을 하신 모든 분들을 절대 비하하는 의도가 아닙니다. 얘네들의 주장이 즉슨 뭐냐? 방송에서 나온 힙합은 절대 힙합이 아니고 언더그라운드에서 절대 방송 출연 한 번도 안 하는 그 힙합이 진정한 힙합이다. 아, 물론 이렇게 하면은 뭐 가치관의 차이지. 어, 그래. 그럼 너는 그렇게 생각해. 나는 이렇게 생각할 테니까. 이렇게 따로따로 생각을 하면 되는데, 근데 얘네들의 문제점은 취향을 강요한다는 거지. 취향을 강요한다는 데스까?
힙찔이.
야, 이번 앨범 나온 거 봤냐? 와, 개쩔지 않아? 야, 걔는 힙합이 아니야 임마. 그런 쓰레기 래퍼 듣지 말고 그 언더그라운드의 저스티스, 김심야 뭐 이런 얘들을 들어보라니까? 야, 네가 언더그라운드를 알아? 뭐 힙합 플레이어 홈페이지나 들어가 봤어? 네가 그러니까 막귀 소리를 듣는 거야. 막귀 뭔 줄 알아? 막귀? 막 듣는 귀. 아, 절대 저스티스님하고 김심야님을 비하하는 게 아닙니다.
언더그라운드 힙합 모르면 무조건 막기라는 이놈보다 더 극혐 유형이 있어요. 제가 생각하기에 이 유형에 빠진 사람들 굉장히 많은 고질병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 유형의 이름은 바로 외국 힙합충. Look at my day, rap god. You, you check it up, check it up, yo. 내가 좋아하는 거 책 좋고 책 좋고 yo. 얘들이 공통점으로 주장하는 의견은 내가 어떤 랩을 들려줘도 어떤 힙합을 들려줘도 무조건 외힙 copycat 아니면 외힙 미만 잡이라는 거야.
힙찔이.
야, 이번에 개돌이 들어봤냐? 외힙 미만 잡. 야, 이번에 개랩 들어봤어? 응, 외힙 copycat. 야, 이번에 개힙합 들어봤어? 응, 외힙보다 미개함. 이번에 국악인 이호연님이 부르신 아리랑 들어봤니? 응, 외 들어봤지. 근데 이거보다 더 극혐 유형이 있어요. 그게 바로 누구냐면은 바로 쇼미더머니 충. 예. 이들의 특징이 과연 무엇이느냐면은 얘네들이 힙합은 무조건 쇼미더머니라는 거야. 이 쇼미더머니밖에 모르는 이 쇼미더머니 바보들은 쇼미더머니 파이브 때 굉장한 두각을 나타냈죠. 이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뭐였냐면은 야, 이번에 마이크 세우가 나온 저스티스 개 들어봤냐?
힙찔이.
비와이 미만 잡. 굉장히 개쩔더라. 비와이 미만 잡. 똘베티보다 안 나간다는 그 문구 듣고 굉장히 소름 돋았잖아. 비와이 미만 잡. 야, 한번 들어봐봐. 진짜 추천한다니까. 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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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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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미만 잡. 에? 아, 절대 비와이님을 비하하는 게 아닙니다. 아무튼 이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뭐냐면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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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취향 존중을 절대 일도 죽어도 never everything every night 라타타 안 한다는 거지. 아무튼 여러분들 이번에 쇼미더머니 세븐 나오고 있던데 힙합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모든 사람들의 취향을 존중할 수 있는 진정한 힙합 listener가 되자고요. 나플라 이겨라. 나플라 우승하자.
힙찔이.